아따, 어서들 오더라고. 오늘도 한 잔 찌끄려 봐야지. 아, 오늘은 이 소주요. 저번에는 치킨하고 맥주를 먹었잖아. 그래서 오늘은 소주를 먹을 것이요. 많이도 안 먹어. 딱 두 잔만 먹을까, 두 잔만. 오늘도 잘 부탁할게. 아, 오늘은 좀 전에도 전에도 뭐 튀김류를 먹었지만 오늘도 약간 좀 튀김류라고 할 수가 있지. 오늘은 동그랑땡을 먹고 싶어가지고 동그랑땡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게 뭐 동그랑땡이야, 고기 튀김이지. 그리고 옆에는 부추전. 부추가 그렇게 남자한테 좋다며? 아유, 좋아 좋아. 일단 동그랑땡 한번 먹어볼까? 자, 한번 한번 보여주고. 자, 한번 보여주고. 자, 간장 콕 찍어가지고. 자, 자, 아 하더라고. 나 한번 먹어볼게. 음, 아따 맛나구만. 음, 맛나. 아주 좋아. 한 잔은 가볍게 시작하는 거야. 아, 역시 소주가 좋네. 명쾌하니 아주 좋아. 어. 동그랑땡을 내가 했지만 아주 맛나네. 뭐해? 잠비었어! 잠비었다고 잠비었어! 부추가 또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며? 아이고, 내가 그래서 부추를 한번 쫙 붙여봤어. 음, 이 맛이구먼. 아주 좋아.
음. 깔끔해, 깔끔해. 왜? 한잔 하더라고. 끊어 마셔도 되지? 급할 필요 없어. 급하지 않아도 돼. 천천히 가는 거야, 천천히. 오케이? 인생이 뭐 있나? 그냥 가는 거지. 참 맛나네. 음. 좋아, 좋아. 가는 거야. 인생 뭐 있어? 가는 거야, 그냥. 음. 좋구만, 아주 그냥. 나머지 한 잔 가야지. 그것이. 아, 좋다. 그럼 다음에 보더라고. 바이바이, 들어가. 바이, 再见.